세계 각국의 특이한 예절 월드컵 해보겠습니다. 한번 무슨 예절이 있길래? 미얀마, 인사할 때 팔짱을 끼고 인사한다? 야, 이게 예절이야? 야, 우리나라에서는 <laughs> 난리 날 텐데 이러면. 어딜 어린 놈의 새끼가 어린 얘기하는데 팔짱을 딱 끼고 있다! 팔짱 아파 인마! 신기하네 이거. 이게 더 신기하다. 어디 어르신 얘기하니 이 자식들이 너 임마 어? 너 몇 살이야? 인도네시아, 안부 인사로 목욕했냐고 묻는다? 식사하셨어요? 랑 비슷한 용례. 야, 신기하다 이거.
같이 씻으러 갈래? 라고 하다.
야, 그러면 다음에 같이 한번 씻자. <laughs> 여자에게. 인도, 처음 만난 사람에게는 가족관계를 캐묻는 것이 예의다? 와, 이거는 모르면 좀 당황하겠는데? 관심이 있으니 너의 가족을 묻는 것이다. 약간 이런 거군요. 똘킹님 씻었나요? 개인정보입니다. 너무 캐묻지 마세요. 저는 요걸로 가겠습니다.
네?
이거 오른쪽 거. 이거 신기하네. 일본, 상대를 배웅할 때 상대가 <laughs> 보이지 않을 때까지 기다린다. 아, 그래? 아, 그 자리에 서가지고 이제 계속 기다려주는 거야? 갈 때까지? 괜찮은 것 같아. 친구 집에서 나왔는데 친구가 배웅을 해줘. 배웅을 해줬는데 잘가 하더니 문을 쾅 닫고 들어가요. 그럼 약간 조금 서운할 수도 있잖아. 인도, 재채기를 한 번만 하는 것은 불길하다고 생각해서 재채기가 나오면 헛 재채기라도 한 번 더 해야 된다. 이건 뭐야? 이거 인도는 좀 희한하네. 이건 좀. 중국, 선물로 괴종시계를 주면 안 된다? 아, 인생 종친다 이건가? 아, 약간 그런 건가? 사우디아라비아, 사람 앞에서 하품해서는 안 된다. 사탄이 자극해서 하는 행동이라 생각하기 때문이다. 하품 나오는데 어떡해. 근데 우리나라도 사실 앞에다 대고 이러진 않잖아. 면전에다 대고 입 크게 벌리고 그러지 않잖아. 요거 하겠습니다. 티벳, 존경을 표하거나 <laughs> 괜찮다는 의미로 혀를 내민다. 예? 야, 이거 완전 반대네? 티벳 사람 우리나라 오면 좀 당황하겠는데? 메롱이 어떻게 존경을 표하는 거지? 여러분 존경합니다. <laughs> 예의바른 스트리머 1위. 티벳 갑시다. 티벳. 이누이트족, 식사 후 감사 표현으로 <laughs> 방귀를 낀다? 와, 이거 좀 어렵다. 이거는 진짜 난 이거 어렵다. vs 인도네시아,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면 안 된다? 와, 이건 또 특이하네. 왼쪽이 근데 와, 좀 더 특이하긴 한 것 같아요 이게. 와, 저는 요거 이누이트족. 잠비아, 식사를 대접받을 때 재료를 물어봐서는 안 된다? 주인이 독살하려고 의심한다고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. 아, 이거 뭐예요? 물어보면 안 되는 거야? 그럼 고기가 이게 무슨 고기인지 모르잖아. 스튜를 해줬는데 안에 고기가 있는데 뭔가 <laughs> 집안 분위기가 이상해. 뭔가야. vs 칠레, 손으로 음식을 먹지 않는다. 아, 오히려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햄버거를 손으로 먹는 게 이제 기본이죠. 포크랑 나이프 쓴다? 좀 유난 떠네? 약간 이런 느낌인데, 근데 난 이게 더 특이하다. 저는 요걸로 가겠습니다. 재료 물어봐서 안 된다. 이게 진짜 특이하다. 에티오피아, 상대에 대한 예의와 환대의 표시로 연장자가 직접 손으로 음식을 먹여준다. 아, 난 좀 싫은데. 오케이. vs 베트남, 어깨를 신성시 여겨 상대방의 어깨를 함부로 건드리지 않는다. 특이하다. 이거 모를 것 같아. 근데 이런 거는 어깨 말고 다른 곳은 되나요? 그러게요. <laughs> 어깨는 신성시하니까 건드리면 안 된댔지? 덥석. 이거 이제 <laughs> 안 되겠지 그것도. 요거가 있습니다. 이거 좀 신기하네요. 캄보디아 장례식에서 흰 옷을 입는 게 예의다. 아, 뭐 그럴 수 있지 이거야 뭐. 우리나라는 검은색이긴 한데 보통 대부분 검은색이긴 하죠. 멕시코 약속 시간에 딱 맞춰가는 어? 딱 맞춰가는 것은 결례다? 이게 뭐야? 30분에서 1시간 정도 늦게 가는 게 매너라고? 그럼 약속을 왜 시간을 정하는 거야?
어허, 방송 시간은 지킵시다.
멕시코! <laughs> 와, 그날부터 멕시코 스트리머 해야겠다. 그냥 방송 늦으면은. 누구 집에 놀러 가는 거면은 그럴 수 있어요. 누구 집에서 파티를 하는 경우면은 요리를 하거나 준비를 하는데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빨리 가면 그 사람이 마음이 조급해지잖아. 그런 게 좀 더 좋긴 한데 요건 그냥 약속 시간에 그냥 늦는 것 같네. 이건 그냥. 야, 씨, 저는 요거 하겠습니다. 요거. 말레이시아 방향이나 에? 사람을 가리킬 때는 엄지손가락을 사용한다. 근데 우리나라도 삿대질이라 그러잖아. 이걸 안 하게 하는데 방향 가리킬 때도 이러면 안 돼? 저쪽으로 가세요 할 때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? vs 아, 이거 뭔지 알아. 오케이 사인은 성적 조롱을 뜻함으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. 야, 이거 옛날에 스펀지에서 실험했잖아. 이거 옛날에 스펀지에서 직접 찾아가가지고 브라질 사람들한테 대놓고 그냥 이러고 찍은 거 있어요. 저는 요걸로 가겠습니다. 오케이. 아프가니스탄 빵이 바닥에 떨어졌을 경우 주운 다음 반드시 키스해야 된다. 에? 그럼 빵이 만약에 떨어져서 좀 굴르면은 이제 나도 좀 더 격렬하게 <laughs> <laughs> 너무 많이 떨어졌어. 영국 손등이 보이는 부위는 상대를 깔보는 표현이다. 이거 뭐야 이건 또? 유명하지 않냐고? 나 처음 듣는데 다? 이게 좀 더 실수할 것 같아. 이게 만약에 내가 가면 좀 실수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좀 특이한데? 전 요걸로 하겠습니다. 요거. 빵에 키스. <laughs> 잠깐만. 사진의 손가락 제스처는 행운을 기원한다는 의미다. 야, 어디는 뭐 메롱을 하는 게 존경이고 어디는 이게 행운을 기원하는 거고 <laughs> 어디는 오케이가 욕하는 거고 다 다르네 그냥 진짜. 스위스 밤 10시 이후에 변기물을 내리는 것은 소음으로 간주해 금지하고 있다고? 그럼 화장실을 만약에 밤에 가면 어떻게 해요? 쟁여놔요? <laughs> 살살 내리면 된다고? 요걸로 가겠습니다. 요거. 이거 진짜 말 안 된다. 무슨 변기물도 못 내려. 일본 손수건은 절연을 연상시켜서 선물해서는 안 된다. 아, 나랑 연 끊는다 이건가요? 손수건이? vs 스리랑카 아이들은 잠자리에 들거나 등교하기 전에 부모님께 무릎을 꿇고 인사하는 관습이 있다. 야, 이거 우리나라 유교보다 더 심한데 여기는? 어디는 그냥 감히 어른이 말하는데 팔짱 딱 끼고 그냥 말대답 따박따박 하는데 말이야. 요걸로 가겠습니다. 손수건. 마사이족 만나면은 반가움의 표시로 침을 뱉는다. <laughs> 어우, 반가우신 분들이 많네요. 여러분 메롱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진짜 반가우니까 속에서부터 끌어올려서 반가움을 표시 좀 하겠습니다. 저는 요거 가겠습니다. 요거. 야, 침 뱉는 거 좀 신기하네. <laughs> 뭐야. 네덜란드 본인의 생일 케이크는 본인이 준비한다. 야, 이건 뭐냐? 근데 아무도 안 오면? 진짜 얘처럼? <laughs> 내가 생일 케이크 진짜 개쩌는 거 준비했는데 아무도 안 와. 그럼 이 꼬라지 나는 거네?
중국. 아, 그치. 아, 이건 유명하죠. 조금 남기는 것이 예의이며 안 남기면 음식이 모자랐다는 뜻이라고 인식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음식도 깔끔하게 먹으면 안 되고 약간 좀 흘려야 된대요. 너무 맛있어서 정신없이 먹었다. 희한하죠? 저는 여기서 중국 가겠습니다. 우리 방 시청자분들 중에 네덜란드인 분들 좀 많네. 몰랐네. 아. 몽골. 시골 지방에서는 사람보다 가축의 안부를 먼저 묻는 것이 예의다. 소는 잘 지내냐? 캄보디아. 음식 먹을 때 후루룩 쩝쩝 소리를 내며 먹는 것이 예의다. <laughs> 진짜 반대다. 좀 조용히 먹으면 좀 맛없게 먹는다 이런 건가? 전 요걸로 가겠습니다. 요거. 근데 중국도 이럴걸요 아마? 이런 걸 다 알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이제 모든 세계의 예절을 종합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사람 만나면은 메롱 해주고 침 뱉어주고, 어른이랑 얘기할 땐 팔짱 끼고 얘기하고, 음식 먹을 때 다 흘리고 남기고 방구도 껴주고 트름도 끼고. 이게 얼마나 글로벌한 예절 덩어리야 이거 진짜. <laughs> 그치, 얼굴에 대고 하품. 야, 진짜 예절 꾸러기다. 예절 꾸러기야 진짜. <laughs> 존경 피할 때 메롱 vs 만나면은 침 뱉기. <laughs> 너무 해맑다 사진이. 근데 <laughs> 얼마나 존경스러운 거야 지금 도대체. 마사이족이랑 티베트 사람 같이 만나면 큰일 나겠네 이거. <laughs> 메롱 가겠습니다. 메롱. 와, 진짜 이거 좀 안 맞는다. 근데 진짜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행동들이 예의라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저는 요걸로 가겠습니다. 쩝쩝. <laughs> 방귀 대 메롱. 야, 그러면은 소개팅 자리를 갔는데 남자가 식사를 산 거야. 그럼 여성분이 감사 표현으로 <laughs> 잘 먹었어요 하고 그냥 <laughs> 아, 저도 잘 먹었습니다. 저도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아, 제가 더 잘 먹었습니다. 아, 보기 좋겠네. 훈훈하네요. 역시 1등은 요거 아닌가. 와, 나 이건 감당이 안 됩니다. 방귀는 좀 감당하기 어려워요. 와. 랭킹 한번 볼까요? 침 뱉는 거 1등. <laughs> 피그 사인이라는구나. 여러분 다들 행운 기원합니다. 행운 기원해요. 항상 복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 보면 좀 희한하게 생각하는 게 뭐가 있나? 어른이 먼저 식사하는 거 신기하게 본대요. 아, 밥 먹을 때? 아, 생각해보면 반대로 먹는 나라도 있겠다. 아, 우리나라 그거 있네. 빨간색으로 이름 쓰는 거 <laughs> 쓰면 재수없다는 거 있지 않나요? 외국에 없을 것 같은데? 4층 F층으로 하는 거. 아, 그거 우리나라만 그런가 근데 혹시? 문지방 밟는 거. 아, 뭐 맞네. 생각해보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맞네. 다리 떠는 거 되게 많다. 이제 보니까 이것저것 많다.